이거 모르면 손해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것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정책이 현실화되면서 한국과 일본 자동차 기업들이 미국 생산 확대로 급선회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보호무역주의 강화로 관세 장벽이 높아지자 현대차그룹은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 판매 차량의 현지 생산 비중을 현재 사십삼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이는 단순히 관세 회피를 넘어 미국 시장에서의 경쟁력 강화와 공급망 안정화를 위한 전략적 결정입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미국 자동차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현재 조지아주에 건설 중인 메타플랜트 아메리카를 중심으로 생산량을 확대하고 미국 내 공급망 활용률을 높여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방침입니다. 경쟁사인 일본의 도요타 역시 미국 내 생산을 늘리는 동시에 미국에서 생산한 차량을 일본으로 역수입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국내 자동차 산업에는 위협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대미 수출 감소와 함께 국내 생산 기반 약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와 기업은 스마트 팩토리 구축, 에이아이 디지털 전환, 가속화 등을 통해 생산 원가 절감과 경쟁력 강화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주식하는 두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